당신은 지금 행복한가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끊임없이 이 질문과 마주합니다. 더 나은 직장, 더 높은 연봉, 더 좋은 집. 하나를 이루면 또 다른 목표가 생깁니다. 월급이 오르면 그보다 더 많이 받는 동료가 눈에 들어오고 집을 사면 더 큰 평수가 부러워집니다. 우리는 끝없는 욕망의 사다리를 오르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만족하지 못할까요? 승진했지만 더 높은 자리가 보이고 집을 샀지만 더 큰 집이 부럽고 연봉이 올랐지만 여전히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어제 이룬 성취는 오늘의 당연함이 되고 오늘의 목표는 내일의 불만족이 됩니다. 행복은 항상 저 앞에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지평선처럼 우리가 다가갈수록 멀어지는 것처럼 말이죠. 200년 전 독일의 철학자 헤겔은 이미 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의식은 스스로를 넘어서려는 욕망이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현재에 만족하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저주이자 동시에 축복입니다. 오늘은 헤겔의 정신현상학을 통해 우리 삶의 본질적인 질문에 답해보겠습니다. 왜 우리는 불완전하며 그 불완전함이 왜 중요한지 함께 탐구해 봅시다. 헤겔은 인간의 의식을 여러 단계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단계, 감각적 확신. 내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는 것만이 진실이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직접 경험한 것만을 믿죠. 하지만 헤겔은 말합니다. 감각은 가장 빈곤한 지식이다. 우리가 보는 것, 듣는 것, 만지는 것은 현실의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착각하는 순간 우리는 가장 좁은 세계에 갇히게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이 회사에서 승진에 실패했습니다. 내 능력이 부족해서야. 내가 직접 경험했잖아. 당신은 자신의 무능력을 확신합니다. 눈으로 보고 몸으로 느꼈으니까요. 발표된 명단에 당신의 이름이 없습니다. 동료들의 축하 인사를 받는 다른 사람을 바라봅니다. 이 명확한 경험, 이 직접적인 감각이 당신에게 말합니다. 넌 부족해. 당신은 이 감각적 확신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 회사의 정치적 상황, 상사의 개인적 편견, 평가 시스템의 문제, 부서 간의 갈등. 당신이 직접 경험한 실패는 실은 수많은 보이지 않는 요인들의 결과입니다. 어쩌면 당신의 상사가 자신의 상사로부터 압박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회사의 구조조정 계획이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습니다. 인사팀의 내부 정책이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보지 못한 수십 가지 변수들이 그 결정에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감각적 확신에 갇히면 우리는 진짜 원인을 보지 못합니다. 내가 본 게 전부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미로에 갇힙니다. 진실은 우리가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훨씬 더 넓습니다. 세상은 보이는 것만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빙산의 일각만 보고 전체를 판단하는 것처럼 우리는 종종 표면의 10%만 보고 나머지 90%를 놓칩니다. 이것이 감각적 확신의 가장 큰 함정입니다. 두 번째 단계, 지각. 겉모습 너머의 본질을 보는 단계입니다. 당신의 친구가 갑자기 차갑게 대합니다. 감각적 확신 단계라면 친구가 나를 싫어하는구나. 끝이야. 표면만 보고 판단하는 거죠. 그의 차가운 말투, 피하는 눈빛, 짧아진 답장. 이 모든 감각적 신호들이 당신에게 말합니다. 관계가 끝났어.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표면에 드러난 행동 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지각의 단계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지각의 단계에서는 더 깊이 들여다봅니다. 친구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닐까? 요즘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했지. 가족 문제가 있다고 했던가? 혹시 내가 모르는 고민이 있는 건 아닐까? 본질을 보기 시작하는 거죠. 친구의 행동은 증상일 뿐입니다. 진짜 원인은 그 뒤에 숨어 있습니다. 최근 그가 직장에서 프로젝트 실패를 경험했다는 것, 부모님이 편찮으시다는 것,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 이런 맥락들을 이해할 때 비로소 그의 차가운 태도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헤겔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물의 진리는 그 관계 속에 있다. 우리 삶의 대부분 문제는 표면만 보고 판단해서 생깁니다. 상사가 짜증내는 건 나 때문이 아니라 그의 상사에게 압박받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예민한 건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때문일 수 있습니다. 아이가 반항하는 건 나쁜 성격이 아니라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동료가 협조하지 않는 건 개인적 감정이 아니라 부서 간 갈등 때문일 수 있습니다. 모든 행동에는 보이지 않는 맥락이 있습니다. 본질을 보는 눈을 키우십시오. 누군가 당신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다면 그 사람이 어떤 상처를 받았는지 보십시오. 누군가 당신을 무시했다면 그 사람이 얼마나 자신감이 없는지 보십시오. 표면 너머를 보는 순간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공격적인 사람은 사실 두려움에 떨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만한 사람은 실은 열등감으로 고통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냉소적인 사람은 과거의 배신으로 상처받았을 수 있습니다. 본질을 보면 미움이 이해로 바뀝니다. 비난이 연민으로 변합니다. 이것이 지각의 힘입니다. 세 번째 단계, 자기의식. 헤겔의 가장 유명한 개념입니다. 우리는 타인을 통해서만 자신을 알 수 있다. 혼자 방에 있을 때 당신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명확히 알 수 없습니다. 거울을 봐도 외모만 보일 뿐 당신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당신이 유머러스한지, 신뢰할 만한지, 리더십이 있는지 이런 것들은 혼자서는 알 수 없습니다. 타인과의 상호작용 속에서만, 관계 속에서만 드러납니다. 자아는 고립된 섬이 아니라 관계의 그물망 속에서 형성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누군가 당신을 칭찬할 때 당신은 자신에게 그런 장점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내가 참 배려심이 많더라. 아, 나는 배려심 있는 사람이구나. 누군가 당신을 비판할 때 당신은 자신의 약점을 발견합니다. 넌 좀 급한 편이야. 아, 내게 이런 면이 있구나. 당신이 자신을 착하다고 생각해도 타인이 그렇게 느끼지 않는다면 그것은 실제 당신의 모습이 아닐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당신이 자신을 부족하다고 여겨도 타인이 당신의 능력을 인정한다면 그것이 더 객관적인 당신일 수 있습니다. 타인은 우리의 거울입니다. 나는 타인의 시선 속에서 나를 발견한다. 이것이 헤겔이 말하는 인정투쟁입니다. 우리가 SNS에 집착하는 이유, 타인의 평가에 민감한 이유, 인정받고 싶어하는 이유, 모두 이 자기의식의 본질 때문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인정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려 합니다. 좋아요 하나에 기뻐하고 댓글 하나에 상처받습니다. 누군가 내 게시물을 무시하면 나의 존재가 무시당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현대 SNS는 헤겔이 말한 인정투쟁을 가장 노골적으로 보여주는 무대입니다. 우리는 모두 인정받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타인의 인정에만 의존하면 당신은 영원히 타인의 노예가 됩니다. 좋아요 개수로 기분이 오르내리고 타인의 한마디에 하루가 무너지고 인정받지 못하면 자신의 가치를 의심합니다. 이것은 진정한 자기의식이 아닙니다. 당신의 가치가 타인의 손에 달려 있다면 당신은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인정하지 않으면 당신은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요? 1000명이 좋아요를 눌러도 한 명이 싫어요를 누르면 그것만 신경 쓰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타인의 인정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변증법적 인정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받아들이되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는 것. 타인의 평가를 참고하되 최종 판단은 내가 하는 것. 타인을 통해 나를 발견하되 타인에게 나를 잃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자기의식입니다. 타인의 의견을 듣되 그것이 당신을 정의하도록 두지 마십시오. 칭찬을 받아들이되 그것에 도취되지 마십시오. 비판을 수용하되 그것에 무너지지 마십시오. 타인은 거울일 뿐 실체는 당신 자신입니다. 거울을 보되 거울이 되지는 마십시오. 헤겔의 가장 강력한 통찰, 주인과 노예의 변증법. 처음에는 주인이 우월해 보입니다. 주인은 명령하고 노예는 복종합니다. 주인은 즐기고 노예는 일합니다. 누가 봐도 주인이 더 나은 위치죠. 주인은 편안한 의자에 앉아 있고 노예는 땀 흘려 일합니다. 주인은 풍성한 음식을 먹고 노예는 남은 것으로 끼니를 때웁니다. 주인은 자유롭게 원하는 것을 하고 노예는 명령에 따라 움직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주인의 완벽한 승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역설이 일어납니다. 노예는 일을 하며 기술을 배웁니다. 문제를 해결하며 지혜를 얻습니다. 창조하며 자신의 능력을 발견합니다. 고난을 이기며 정신력이 강해집니다. 노예는 점점 강해집니다. 처음엔 서툴렀던 손이 능숙해집니다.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을 풀어냅니다. 만들지 못했던 것들을 창조합니다. 견디지 못했던 고통을 이겨냅니다. 1년, 2년, 10년이 지나면서 노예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됩니다. 능력 있고 지혜롭고 강인한 사람으로 변모합니다. 반면 주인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 퇴화합니다. 노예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집니다. 결국 노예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주인은 점점 약해집니다. 한때 가졌던 능력들을 잃어버립니다. 불편한 것을 견디지 못하게 됩니다. 작은 문제도 스스로 해결하지 못합니다. 노예가 아프면 주인이 더 당황합니다. 왜냐하면 주인은 노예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의존은 약함을 낳고 약함은 더 큰 의존을 낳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노동을 통해 온다. 헤겔의 이 말은 혁명적입니다. 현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수저로 태어나 모든 걸 물려받은 사람과 맨손으로 시작해 모든 걸 배운 사람, 누가 더 강할까요? 처음엔 금수저가 유리해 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위기가 왔을 때 스스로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 훨씬 강합니다. 상속받은 부는 경제 위기에 무너질 수 있지만 체득한 능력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물려받은 지위는 환경 변화에 흔들리지만 땀으로 쌓은 경험은 영원히 당신의 것입니다. 노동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고난은 약함이 아니라 강함의 씨앗입니다. 고난은 축복이다라는 말, 헤겔의 변증법을 이해하면 명확해집니다. 어려움을 겪으며 우리는 성장합니다. 편안함 속에서 우리는 퇴보합니다. 지금 당신이 힘든 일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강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근육은 저항을 받을 때 성장합니다. 정신도 마찬가지입니다. 편안함은 근육을 약화시키고 도전은 근육을 강화합니다. 지금 당신이 밤늦게까지 일하며 배우고 있다면, 지금 당신이 어려운 프로젝트로 고생하고 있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강해지고 있습니다. 노예가 주인보다 강해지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네 번째 단계, 이성. 개인을 넘어 보편을 보는 단계입니다. 당신이 회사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당신은 생각합니다. 내가 능력이 없어서 그런가 봐. 나만 유독 힘든 것 같아. 개인의 문제로 보는 거죠. 좁은 고시원에 앉아 당신은 자신을 탓합니다. 더 열심히 하지 못한 것, 더 똑똑하지 못한 것, 더 잘하지 못한 것들을 후회합니다. 나만 이렇게 힘들까? 라는 생각에 우울해집니다. 당신은 이 고통이 당신만의 것이라고, 당신의 무능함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의식이 확장되면서 보이기 시작합니다. 감각적 확신, 나만 힘들어. 지각, 회사 시스템에 문제가 있구나. 자기의식, 다른 사람들도 나처럼 힘들 거야. 이성, 이건 우리 사회 전체의 구조적 문제야. 이성의 단계에 오르면 개인의 문제가 사회의 문제로 보입니다. 당신과 같은 20대가 수십만 명입니다. 당신과 같은 고시원에 사는 청년이 수만 명입니다. 당신과 같은 좌절을 경험한 사람이 수백만 명입니다. 이것은 개인의 실패가 아닙니다. 이것은 시대의 아픔입니다. 세대의 고통입니다. 구조의 문제입니다. 청년 실업 문제, 주거 문제, 결혼 기피 현상, 저출산. 이것들은 개인의 노력 부족이 아닙니다. 시대적, 구조적 문제입니다. 헤겔은 말합니다. 이성적인 것은 현실적이고 현실적인 것은 이성적이다. 현실의 모든 문제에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 폭등, 일자리 감소, 비정규직 증가, 임금 정체. 이 모든 것들은 개인의 책임이 아닙니다.
경제구조, 정치 시스템, 사회제도의 결과입니다. 1990년대와 2020년대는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부모 세대의 방식으로는 살 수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파악해야 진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개인의 노력만으로 안 되는 문제가 있다면 그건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닙니다. 시스템을 바꿔야 하는 문제입니다. 당신의 고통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수백만 명이 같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문제를 개인화하지 마십시오. 구조를 보십시오. 혼자 해결할 수 없다면 함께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개인의 노력으로 바꿀 수 없다면 제도를 바꿔야 합니다. 당신이 실패자가 아니라 시스템이 잘못된 것입니다. 이성의 단계는 개인의 죄책감에서 벗어나 집단의 책임을 인식하는 단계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우리가 함께 풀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단계, 정신. 나와 타인, 개인과 사회가 하나됨을 깨닫는 단계입니다. 현대인들은 말합니다. 나는 나로 살고 싶어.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 혼자 살 거야. 하지만 진정한 자유는 고립이 아닙니다. 혼자 있는 것이 자유라고 착각합니다. 아무에게도 의지하지 않는 것이 독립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고립된 자유는 외로운 감옥일 뿐입니다. 아무도 필요 없다고 말하지만 실은 아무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나는 우리 속에서 존재한다. 당신의 언어, 당신의 사고방식, 당신의 가치관 모두 당신이 속한 공동체에서 온 것입니다. 당신이 한국인이라면 한국의 문화, 역사, 언어가 당신의 정체성을 만들었습니다. 당신이 누군가의 자녀라면 부모의 교육, 가족의 분위기가 당신을 형성했습니다. 당신은 혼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당신이 나라고 부르는 그 정체성은 사실 우리의 산물입니다. 당신이 당연하게 여기는 가치관, 당신이 옳다고 믿는 것들, 당신이 추구하는 목표들, 이 모든 것이 당신이 자란 문화, 당신이 속한 공동체로부터 왔습니다. 완전히 독립적인 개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개인이면서 동시에 공동체입니다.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역할, 직장 동료로서의 관계, 친구로서의 연대, 이 모든 관계망이 당신을 만듭니다. 당신이 밥을 먹을 때 젓가락을 사용하는 것도 문화입니다. 어른에게 존댓말을 하는 것도 문화입니다. 명절에 고향에 가는 것도 문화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당신을 한국인으로 만듭니다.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다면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거울입니다. 헤겔은 이렇게 말합니다. 개인은 공동체 속에서만 자유롭다.
역설적이죠? 우리는 개인의 자유를 위해 공동체를 벗어나려 합니다. 하지만 진짜 자유는 건강한 공동체 속에서 옵니다. 가족이 없는 자유, 친구가 없는 자유, 사회가 없는 자유. 그건 자유가 아니라 고립입니다. 아플 때 돌봐줄 가족이 없다면 그것이 자유일까요? 기쁨을 나눌 친구가 없다면 그것이 독립일까요? 위기가 왔을 때 도움을 요청할 공동체가 없다면 그것이 강함일까요? 진정한 자유는 관계 속에서 옵니다. 건강한 의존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당신이 외로움을 느낀다면 그건 공동체와의 단절 때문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불안하다면 그건 혼자 모든 걸 감당하려 해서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있을 때 더 강합니다. 우리는 연결되어 있을 때 더 자유롭습니다. 혼자 가면 빠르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갑니다. 혼자 서 있으면 쉽게 쓰러지지만 서로 기대면 오래 견딥니다. 당신의 약함을 숨기지 마십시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용기입니다. 함께한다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마지막 단계, 절대지. 모든 것을 통합해서 보는 단계입니다. 당신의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힘들었던 순간들, 행복했던 순간들, 성공과 실패, 만남과 이별. 그 모든 것이 지금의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20대의 좌절이 30대의 지혜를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실패가 두 번째 성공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이별이 진정한 사랑을 알게 했습니다. 아픈 경험들이 당신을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모든 순간이 필요했습니다. 낭비된 시간은 없었습니다. 헤겔은 말합니다. 미네르바의 부엉이는 황혼이 저물어야 날개를 편다. 지혜는 모든 것이 끝난 후에야 보입니다. 지나고 나서야 깨닫죠. 그때 그 실패가 있었기에 지금의 성공이 있구나. 그때 그 이별이 있었기에 지금의 소중한 만남이 있구나. 당신이 20대에 겪은 방황이 30대의 확신을 만들었습니다. 당신이 받은 거절들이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이 울었던 밤들이 당신에게 연민을 가르쳤습니다. 모든 고통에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언젠가 반드시 보일 것입니다. 모든 것엔 이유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고통도 훗날 당신의 지혜가 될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이루지 못한 것도 더 큰 것을 위한 준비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떨어진 그 회사보다 더 좋은 곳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헤어진 그 사람보다 더 맞는 사람이 나타날 것입니다.
당신이 실패한 그 사업보다 더 의미 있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의 아니오는 미래의 더 큰 예를 위한 것일 수 있습니다. 전체를 보십시오. 한 조각만 보면 고통이지만 전체를 보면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한순간만 보면 실패지만 전체를 보면 성장의 과정입니다. 지금은 어둡지만 전체 속에서는 빛으로 가는 길입니다. 모자이크 그림을 생각해 보십시오. 가까이서 보면 제각각인 조각들이 멀리서 보면 하나의 아름다운 그림을 이룹니다. 당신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혼란스러워 보이지만 언젠가 멀리서 보면 완벽한 그림의 한 조각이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믿으십시오. 전체는 아름답습니다. 헤겔의 정신현상학, 어렵게만 느껴졌던 철학이 사실은 우리 삶의 이야기였습니다. 당신이 지금 힘들다면 아직 감각적 확신의 단계에 머물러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세요. 표면 너머를 보십시오. 당신이 타인의 평가에 흔들린다면 자기의식의 함정에 빠진 건 아닌지 생각해 보세요. 타인을 통해 나를 발견하되 타인에게 나를 잃지 마십시오. 당신이 혼자라고 느낀다면 공동체와의 연결을 다시 시도해 보세요. 우리는 함께 있을 때 더 강합니다. 헤겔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선물은 이것입니다. 삶은 과정이다. 완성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여정이다. 지금 당신이 어느 단계에 있든 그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그저 과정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 것, 계속 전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한 걸음 나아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헤겔의 역사 철학을 통해 우리 시대를 읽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조용히 인생을 말하다 여러분의 인생 여정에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